빠르게 변하는 세상. 온라인 쇼핑이 증가하고 사 차 산업혁명에 따른 신기술의 등장으로 모든 것이 편리해지고 스마트해지는 세상. 이제 작은 것을 연결해 모두가 같이 사는 세상으로 만듭니다. 크고 작은 변화 속에서 작은 소상공인이 이제 강한 소상공인이 됩니다. 온라인과 소상공인을 연결하겠습니다. 온라인 쇼핑의 확대로 소비 유통 트렌드가 변하면서 소상공인의 경영 환경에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관련 정보나 대응 역량이 부족한 소상공인들의 온라인 진출 기반을 제공하기 위해 소상공인이 직접 또는 일 인 크리에이터와 협업해 제품을 홍보, 판매할 수 있는 일 인 소상공인 미디어 플랫폼이 구축됩니다. 또 전통시장이나 지역 축제 현장에 일 인 크리에이터 오픈 스튜디오를 설치해 제품을 홍보하고 특판전을 진행합니다.
요즘은 온라인으로 다 팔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바일로 그냥 다 사고. 맞아요. 그래서 이제 소상공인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어떻게 우리가 이 변화하는 환경을 좀 도와드릴 수 있을까 연구를 하다가 그렇다. 일 인 미디어다. 아.
또한 우수 소상공인의 제품이 티비 홈쇼핑 등에 입점될 수 있도록 돕고 수수료 등을 지원합니다. 오프라인에서만 판매할 수 있다고 생각했던 떡방앗간이 온라인 진출 한 달 만에 매출이 이 점 오 배 성장한 것 같이 온라인과 소상공인을 연결하겠습니다.
온라인에 대해서 몰라도 하실 수 있어요. 다 누구나. 뛰어드는 것도 재밌어요. 해보세요. 다른 분들도 해보시면 절대 후회 안 하실걸요.
스마트 기술과 소상공인을 연결하겠습니다. 아이오티, 브이알, 에이알 등 사 차 산업혁명 기술을 소상공인 사업장에 적용해 큐알코드 하나로 주문과 결제를, 스마트 미러로 스타일을 미리 볼 수 있고 안내와 제품 광고를 돕는 스마트 맵까지 내 가게가 똑똑한 스마트 상점이 됩니다. 또 빅데이터 분석으로 소상공인의 준비된 창업을 유도하고 소상공인 상권 정보 시스템 입력 정보를 대폭 확충해 정확도와 활용도를 높입니다. 소상공인들의 명품 기술을 성공 모델로 연결하겠습니다. 소상공인이 보유한 보존 가치가 있는 기능과 기술의 계승 보호를 위해 명문 소공인 지정 제도를 도입합니다. 또 삼십 년 이상의 오랜 경험과 노하우를 가진 소상인을 대상으로 선정하는 백년 가게를 확대해 성공 모델을 확산합니다. 지역 콘텐츠와 골목 상권을 연결하겠습니다. 우리 상권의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많아집니다. 상권이 부흥하고 손님이 모여들고 머무는 우리 상권. 지역을 발전시키는 지역사랑 상품권과 온누리 상품권 서비스가 더 편리해지고 활발해집니다.
소상공인을 위한 자금을 연결하겠습니다. 지역신용보증재단에 저금리 자금을 공급해 이십오만 개 사업체를 대상으로 오조 원 특례 보증, 저신용 소상공인 전용자금 오백억 원을 제공해 고금리로 인한 소상공인의 부담을 낮춥니다. 또한 자영업자의 실업급여 지급 수준을 높이고 소상공인 재기지원센터 설치, 노란우산공제 가입 확대를 통해 자영업자의 사회 안전망도 강화됩니다. 하나와 하나가 모여 둘이 아닌 무한대가 되는, 작은 것이 모여 강해지는 소상공인을 만들겠습니다.
어, 전통시장도 잘 살고 또 우리 국민들도 잘 살고 대한민국도 잘 살고 어, 그런 의미의 같이 삽시다입니다. 네. 같이 삽시다.
우리 모두 같이, 같이 삽시다.